다행히 운이, 운은 좋아요. 카우치 서핑 호스트를 되게 좋은 분들 만나서 있고 싶은 만큼 편한 만큼 있으래. 어제 이 아파서 죽는 줄 알았어 진짜. 별의별 자료를 다 찾아봤네. 우리 최고의 의사는 구글과 유튜브잖아요. 급성 치수염이 아닌가 싶고, 아, 치과는 한국이 최고인데 낮에는 괜찮은데 밤에 미칠 것 같아. 잠을 못 자겠더라고. 얼음을 물고 있는데 얼음이 끝나면 또 아파. 그렇게 한 삼 분마다 고생을 하다가 오늘은 좀 치과를 가보면서 하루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잘 만들었다. 한국식인가? 왜 다시 먹으면 더 맛있지? 국 다시 끓이면 더 맛있다고 하잖아요. 한국인이 만든 파스타는 두 번째가 더 맛있나? 근데 이는 작살날 것 같이 아파 죽겠는데 날씨는 엄청 좋네. 아씨, 치과 냄새나. 무서워. 진짜 엄청 무섭다.
Your birthday date?
Birthday? 응.
Okay.
진통제를 몇 개를 먹은지 모르겠어. 아, 괜찮아지지가 않아. 이게 진짜 급성 치주염이면 산통 요로결석과 함께 삼 대 고통이라고 하던데, 인간이 느-, 질병 중에. 근데 이거 느끼니까 웃긴 게 산통은 이거보다 심할 거 아니야. 제가 결혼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혼해도 애 낳자고 함부로 못할 것 같아. 아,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 대단하신 것 같아. 아, 죽을 것 같아 진짜. 어씨, 너무 무서워. 나이 먹으면 치과 자체가 무서운 게 아니라 돈이 무서워, 돈이. 뭔가 무시무시한 걸 자꾸 물어보는데.
These are just the you know, agreements, your rights.
응.
So now you just have to sign here. Okay, right. Where did you hear about our clinic?
I just searched it in the Google.
So, do you have any allergies to any medication?
No.
Um, are you currently on uh, any treatment? Are you taking any?
No.
Do you have any heart problems?
Okay. Any breathing problems?
No.
Okay. Uh, any problems with your liver?
No.
Nothing? Okay. Uh, what? I presume you don't have any mental problems either.
Mm.
Okay. These are um, alcohol?
Sometimes.
Okay.
But not alcoholic problem, but
You know what? I can, I can, I can actually. Okay, no drugs either, yeah? <laughs> Okay, perfect.
no.
<laughs> So that's it. You're all done.
Thank you.
You're very welcome.
Thank you so much. 뭔지도 모르고 막 동의했는데 괜찮아요. 오늘도 시작된 요리교실. 오늘의 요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요리는 또 스타, 또 파스타야. 근데 외국 양파는 한국만큼 안 매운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눈물이 그렇게 안 나요. 아, 왜 눈물이 나지? 음, 양파 눈물 안 난다는데 눈물이 막 나네. 오늘은 소세지로 햄인가? 새로운 조리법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진 감이 안 잡히지만 그냥 뭐 뭉- 뭉개서 넣어버리면 되겠지. 망했다. 그 발라먹는 햄인 것 같은데? 아, 몰라, 그냥 넣었어. 참치도 먹는데요 뭐. 안 될 게 뭐 있어. 뭔가 괴식이 되고 있는 느낌은 좀 있지만 몰라. 뭐라고 해야지? 끈적끈적한데? 아, 이거 잘못 샀네. 괜히 새로운 거 해보겠다고. 아, 오늘은 진짜 망한 것 같다. 약간 어른들이 옛날 말하는 꾸꾸리죽처럼 되는데? 아니야, 마법의 토마토 소스를 넣으면 회복이 될 수도 있어. 요리란 논리이자 과학이죠. 아, 내가 만들고 이렇게 먹기 싫은 적 처음이네. 아, 진짜 망했다. 뭐지, 이 이상한 국물 파스타는? 아, 이건 내가 생각한 요리가 아니야. 오늘의 저녁은 뭔가 심각하게 망해버린 파스타. 이상한 맛이 나. 먹을만은 해. 어쩌다 이딴 음식을 만든 거지. 너무 자만했어요. 몇 번의 성공을 통해. 근데 좀 어이없는 것 같아. 드라큘라의 나라에 와서 내가 한 거는 이빨 치료야. 여기는 뭐 얼굴 씌워주고 그런 거 없더라고요. 근데 뭐 친절하게 다 설명은 해줬는데 다행히 제가 생각했던 최악의 상황은 아니긴 한데, 아, 이거 잘한 건지 모르겠어. 오늘 일단 경과를 볼게요. 외국 와서 이렇게 치과 치료를 하게 될 줄 몰랐어. 오늘은 <laughs> 이가 너무 아파서 치과를 다녀오고 돈이 왕창 깨졌어요. 거기 원래 금리빨 있었는데 금리빨 갈아버린 다음에 내 돈도, 내 돈도 갈려나갔어.
하... 남들은 한국으로 비행기를 타러 와서 치과 치료를 받는다는데 나는 한국 사람이 굳이 외국에 와서 이렇게 아파가지고. 근데 뭐 잘 받아서 이제 아프진 않고, 아 원래 진짜 죽을 것 같았어요. 근데 이게 급성 치수염이 아니면 급성 치수염은 얼마나 아픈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이제 내일까지는 좀 경과를 봐야 될 것 같아서 다행히, 정말 다행히 운 좋게 호스트분을 너무 잘 만나서 내일까지는 부쿠레슈티에 있을 것 같고, 이상 드라큘라의 나라 루마니아에서 이를 갈아버린 후기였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점심은 루마니아식, 저번에 먹었던 김치만두. 참치 냄새가 나는데? 통조림을 나폴레옹이 만든 거 아니에요? 도시락으로? 전쟁을 위한 도시락으로 만든 걸로 아는데. 지금 아직도 너무 아파. 이제 다른 이가 흔들려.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이 호스트 아니었으면 죽었겠네. 루마니아에서 이게 뭐 하는 거냐? 비슷한 맛인데 왜 묘하게 맛이 없지? 먹을만해. 먹을 수는 있는 맛이다. 이게 정확한 것 같아요. 거의 뭐 생존 게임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파파하시라고 해서 루마니아식 디저트, 도넛 디저트인데, 그냥 도넛은 똑같아요. 도넛은 똑같은데 특이한 게 이 위에 흰색이 사워크림이야. 사워크림이 올라가 있고 잼, 과일 이런 게 또 올라가 있고요. 잼이랑 사워크림이랑 과일을 같이 해서 도넛에 잼이랑 사워크림이 올라간 맛이에요. 우유랑 먹으니까 그거 같네. 바스터즈. 한스 란다 대령이 우유랑 같이 먹어야 된다고. 오늘은 너무 오래 머무른 대가로 요리를 좀 해드리려고. 이제 검증된 걸로 하겠어. 검증된 걸로. 아우, 눈 아파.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맵지? 오늘은 저만을 위한 요리가 아니라 아주 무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어.
큰일 났어. 좀 망한 것 같아. 대접이 아니라 더 힘들게 만드는 거 아니야? 벤 삼촌 믿습니다. 어, 그래도 비주얼은 그럴듯하게 나왔는데.
Something smells great.
If you are brave enough to try.
It certainly smells good. I'm sure it, I'm sure it will.
I hope it tastes good too. Mm.
Cheers.
Cheers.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This is very tasty. Thank you.
Is it?
Yeah, it's good. And it's nice because a lot I'm doing a project which is all about numbers through like different civilizations. So like the history of number systems. So how different.
Like Roman numbers, for example, Arabic numbers, which we usually use.
Mm-hmm. Today we were talking about the Babylonian system.
How do they use? Is it compli- more complicated than Arabic? I, I can assume.
Well, they only had they only had two symbols. So they would have a symbol that stood for one and a symbol that stood for ten. But then they could have as much as fifty-nine in one column before they moved.
Do they also have zero concept?
That is an excellent question. A lot of people just assume that zero is the most obvious number, but of course, zero is quite a recent, yeah, discovery.
Yes. Mm.
Um, yes, they did develop the notion of an empty basket.
Mm.
So, so it's actually been really interesting, and I've been pleased that the kids have actually been interested in it. Romanian kids really just want to know, how am I gonna get my grade? So, is there gonna be an exam, and do I need to know this for the exam?
Mm.
So that's the question I get asked the most often.
Korean students, yeah. Is this in on the test or not?
Yeah.
How do you feel the difference between Romanian students and Scottish students or U K in general?
In the U K, students have a lot of other opportunities. Anyone who doesn't do well at school has plenty of chances after school.
Mm.
You can go to college and pass the exams that you never passed at school.
Mm.
You can get some sort of apprenticeship where you don't need exams, you can just learn on the job.
Mm.
You can be a famous YouTuber and just put videos out there and just get rich, or you can be a footballer or a computer games designer.
Mm. Mm. More variations, uh, choosing their occupation.
Is a lot of students there think they shouldn't have to work in order to succeed.
I believe not everyone has to study like curriculum, but everyone has to learn something. Or whatever they choose, it will a lot, a lot of work.
Much more than studying.
Yeah.
Most of, most of the fields.
And that's what British kids and probably American kids and other Westerners don't realize, is that when they watch somebody famous and rich on, yeah, yeah, they think, oh, well, that's, I mean, this guy just got rich just by making videos of him building Lego.
Mm. Very easily, they think. Mm. Mm.
So, so I can do that.
I can do that.
They don't realize that the people who make it actually work a lot harder than they do.
Mm. And much more people who fail, they do not know because they they couldn't be that popular.
Mm-hmm. Yeah.
It's much more, much, much more people, of course.
Yep.
Mm.
So it's very hard to convince Scottish students that it's worth working hard.
Mm.
And even just that the work itself is a benefit, even if it's not leading to some sort of qualification, that just like exercises. Because often students in Scotland say, when would I ever need this for real life?
Mm.
Like their focus is real life.
Mm. Like learning numbers, for example.
Yeah.
Mm.
And I would say, well, mm-hmm.
Is it practical or not?
Whereas Romanian students are all about, is this going to be in the test? They're happy to memorize pointless, pointless nonsense if it's going to be on the test.
Mm.
And sometimes when I try and say this is going to be a good life skill, they're like, I don't, I don't care about life.
Mm. They do not care.
I just care about passing the test. All I care about is getting a good grade so that I don't get in trouble from my parents.
The grades. When I back in my high school, I went to the school about eight a m in the morning and finished about eleven thirty or twelve.
Yeah.
Like it's mandatory until ten p m. Finished at twelve and arrived at twelve thirty.
So twelve thirty at
From eight a m to twelve p m. Ah, to twelve a m.
midnight, you spent your entire life at school.
Yes. Yeah, except for sleeping. Or uh, freedom.
So the teachers, like, did the teachers work from eight a m until midnight?
Usually to nine in high school. But it's being changed. I'm, I'm happy you can eat it.
I mean, it's really very tasty.
어제는 이 치료 후에 후유증으로 인해 집에서 하루 종일 쉬고 이제 다른 이가 아파요. 죽겠어. 아프니까 여행이고 뭐고 죽겠어요. 내일은 이제 불가리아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불가리아엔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새로운 국가를 한번 잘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Mulțumesc.